아무리 생각해도 참 하나님이 야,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많이 와요. 그래서 어떤 때는 가슴이 벅차고, 예, 그럽니다. 그러면서 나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참 나는 부족하구나. 참 연약하고, 참 모자라구나. 이런 부분이 참 많아요. 예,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주의 종으로 삼으셨다는 게 참 하나님 기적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또 하나님이 여러분을 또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을 만나게 하시고 또 내가 늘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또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예, 참 감사해요. 예, 진짜 하나님 은혜가 커요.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참 많잖아요. 어떤 때는 제 나이를 보게 되고 또 제 형편을 보게 되고 육신적인 눈으로 나를 볼 때는요, 막 이렇게 다운돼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나에게 은혜를 주는데 그 속에 있지 않게 해요. 사단과 내 상태는 여전히 그 속에 빠지게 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또 끌어올려요. 그래서 하나님 내게 막 힘을 주고, 가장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는 이게요, 뭐냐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그리스도라는 답을 내가 가지고 나올 때 나는 많은 어려움과 수렁 속에서 못 빠져나올 듯한 환경 속에서 내 영혼을 하나님이 쫙 일으키세요. 그래서 야, 내가 어쩌다 이 그리스도를 알았을까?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축복이죠. 참 감사하죠. 이 그리스도 몰랐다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영적 흐름 속에 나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예배가 얼마나 나의 인생에 중요한가를 여러분 뼈저리게 날마다 느껴야 돼요. 예배 성공하면 모든 것 답니다. 예배 실패하면 성공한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어느 날 꼬꾸라질 때는요, 자, 63빌딩에서 떨어지는 듯이 떨어진다니까. 못 막아요. 사람들은 꼭 큰 저주가 와야 깨달아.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미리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요. 우리 교회는 진짜 명심하고 또 명심하고 늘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 속에, 예배 속에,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중요한 응답의 그 흐름에 내가 이 사이드에 있으면 안 돼요. 가장 중앙 센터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야 돼요. 그리고 이 우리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우리가 주의 종들의 목사도 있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 모든 세미한 그런 흐름 속에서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중요한 음성을 늘 이 채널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람의 말로 사람으로 받다가는 큰일 나요. 그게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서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면 좋다 안 좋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 사람이 인격이 저렇게 모자라냐 이상하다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훌륭한 사람을 쓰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한번 쓰면 그 사람이 어떻든 하나님이 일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잔소리 같지만 야, 참 우리가 앞으로 되어질 하나님의 큰 은혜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니까 오늘 서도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브라함이 속았거든요. 아브라함이 내가 누군가를 속은 거예요. 하나님이 불렀는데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너는 모든 민족을 살리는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약속했는데 자기 스스로 속은 거예요. 자기 스스로 완전 다운돼가지고 말이죠. 먹고 사는 건 이 문제 속에 오니까 모든 것이 뒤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문제 와봐야 그 사람 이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알게 된다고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이 문제 오니까 자기 수준 다 바닥나는 거죠. 그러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요 은혜를 주는데 아브라함이 중요한 세 가지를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불신앙을 완전히 버리는 믿음을 회복하게 돼요. 내가 지금까지 불신앙으로 온통 가득 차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진짜 살아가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문제 만나고 또 많은 일이 생길 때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헤쳐나갈까 미꾸라지처럼 막 몸부림치지 말고 조용히 하나님 바라보고 나를 점검해 보세요. 내가 불신앙 속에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 자녀이면서 불신앙하고 있었구나. 세상 것 붙들고 있었구나. 먹고 사는 일에 내 인생이 맞춰져 있었구나. 하나님 계획은 온데간데 없이 내가 누군가는 모르고 온통 육신적으로 살았구나. 깨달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불신앙의 그 끈인 롯을 데려오지 말아서 했는데 롯을 데려갔잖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라고 그랬지 본토, 친척, 아비집 다 버리고 너 아브라함을 나오라 그랬지 조카 롯을 데려오라 하지 않았거든요. 조카 롯을 데리고 왔다는 그 자체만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데리고 나온 이유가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롯을 데리고 온 이유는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었어요. 아들이. 나이 먹어서도 자식이 없었어요. 자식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은 롯을 아들 삼으려고 데려온 거예요. 양아들. 그래서 자기 유업을 잇게 하려고. 자기 아들 삼으려고 데려나온 거예요. 얼마나 이게 불신앙이고 이게 인본주의입니까? 하나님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통하여 모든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약속했는데 아브라함은 롯을 데리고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진짜 붙잡아야 됩니다. 100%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야 돼요. 왜 우리가 불신앙합니까? 왜 불신앙하죠? 예배 놓치니까. 예배를 너무 쉽게 생각하니까. 순간순간 찾아오는 많은 가시들을 막을 수가 없어요. 영혼이 병들어 있는 상태니까 아무리 살아도 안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롯을 데리고 온 자체가 얼마나 불신앙이요. 아브라함이 어느 날 깨닫는 거예요. 내가 불신앙했구나. 그래서 롯을 떠나보냅니다. 롯을 떠나보내, 그냥 떠나보내지 않고 네가 원하는 모든 땅을 네가 가져라. 다 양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다 붙잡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인도한다고 했는데 내가 내 땅을 금긋고 차지하고 뭘 하고 그리고 그럴 이유가 뭐 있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약속했는데 롯에게 다 양보한 거예요. 다 양보하고 보내놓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오면서 가지고 있는 나의 모든 체질이잖아요. 결단 내려야 됩니다. 롯에게 완전히 양보하고 새로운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오늘부터 불신앙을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불신앙할 필요가 없어요. 나는 불신앙하지 않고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틀 있잖아요. 그게 불신앙입니다. 뭐가 움켜쥐고 있는 거 있죠? 그게 불신앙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캐릭터, 내 생각, 내 주관, 내 성격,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고집, 그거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걸 안 찾잖아요. 불신앙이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 올인 안 하잖아요. 왜? 불신앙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믿어보세요. 말씀 붙잡고 예배하는데 내 인생을 드려버리지. 진짜 그렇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불신앙이 완전히 버려지는 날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사람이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새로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놓쳤던 언약을 다 완전히 붙잡게 됩니다. 말하자면 오늘을 성공해버려요. 자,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필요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야. 과거를 생각할수록 내 인생이 자꾸 자꾸 더러워져요. 과거는 아무리 영광, 찬란한 과거가 있으면 뭐합니까? 오늘은 내가 비참하면 상대적으로 내 자신이 더러워지죠. 과거의 상처가 많은 문제 속에 아쉬움이 있으면 뭐합니까? 오늘 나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어요. 미래는 뭐냐? 앞으로 안 왔어요. 오지도 않은 미래를 가지고 불안해하고 두려울 필요 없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 오늘입니다. 오늘을 성공시켜야 돼요. 이 아브라함이 결단 내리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오늘을 성공시키는 중요한 응답서로 들어갔어요. 그게 뭡니까? 영적 서밋으로 가는 기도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뭐냐면 말씀을 주시는데 불신앙 버리고 말씀 붙잡고요, 하나님 바라보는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한번 보세요. 오늘 짧은 성경 구절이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시대적인 축복을 준 거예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이것을 너와 네 자손, 네 후손에게 내가 다 주리라 약속했어요. 종과 횡으로 네 밟는 땅 다 걸어봐라. 네가 밟는 모든 땅 내가 주겠다 약속했어요. 처음에 부름을 받을 때 줬던 말씀을 다시 확신해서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인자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불신앙 버리고 믿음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한 거예요. 오늘 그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언약 붙잡고 말씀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주신 말씀을 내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바라보고 그 말씀만이 나에게 영향을 받는 나의 상태가 된다면요, 놀라운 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사단은 참 놀랍죠. 그걸 알아요. 그래서 말씀 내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을 다 뺏어버려요. 오늘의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아멘. 진짜입니다. 오늘 성공 어떻게 하냐? 말씀 붙잡아라 이 말이에요. 그 외에 내가 영향받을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무슨 뭐 때문에 억울해서 막 잠 안 온다, 그거 다 버리세요. 내가 말씀 놓치고 기도 속에 못 들어가고 오늘 한 영적 서밋으로 못 들어간 거 가지고 잠 못 주무시고 억울해 하시라니까. 그래야 안 그래요? 예. 바꿔야 돼요. 억지로라도 바꾸세요. 옆 사람과 해보세요. 우리 바꿉시다. 예. 예. 뭐 여러분 성질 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뭐 마음 아픈 게 있습니까? 짜증나고 막 성질나는 게 있어요? 그거 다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예? 먹잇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그렇게 삽니까? 하나님 사람이. 말씀 따라가는데 인생을 드려야 됩니다. 아니 거기에 내 인생을 드릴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아이고 진짜. 오늘 우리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영향 안 받는 영적 서밋으로 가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요, 참 신기한 일이 생겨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되어져.
그게 성경입니다. 성경 보세요. 되어져. 어떤 목사님, 큰 교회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자기는 미자립교회 이해가 안 간대요. 왜 이해가 안 갑니까? 자기는 개척했을 때 잠을 2시간, 3시간밖에 못 잤대요. 그리고 뭐 했습니까? 그랬더니 나머지 시간 전부 밥 먹는 시간 빼고 전도라 돌아가야 돼. 가지고 자기 다리는 완전히 낙타 발바닥이래. 굳은 살이 배겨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막 붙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그래요. 지금은요. 지금은 이제 안 돌아다녀도 된다는 거예요. 개척교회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래서 어떤 목사님 옆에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당신 목회하는 거 다 대치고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 말 못하는 거 있죠. 그 자기 옛날에 30년, 40년 때 했던 방법이 지금도 막 그 생각이 딱 잡혀 있는 거예요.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고. 교회는 부흥됐죠. 열심히 됐죠. 그럼 뭐합니까? 교회는 계속 문제 오는데. 자기가 세웠던 집사, 장로 이런 분들이 전부 자기를 공격하는데. 그러면 자기가 조금 넉넉하게 살고 뭐 사람들한테 뭐 존경받고 뭐 교회가 크니까 많이 인정해주고 막 부러워하고 그럼 뭐합니까? 자기 영적 상태는 다 죽어가는데. 다 죽어가요. 그래서 조용히 몰래 신경 안정제 먹고 살더라고. 조용히 정신병원 가가지고요. 잠이 안 오니까 수면제 타서 먹고 다녀요. 그 사람이 이게 어느 한 그것만 딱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체를 움직이시는 엔터테인먼트지 하나 다 가지고 그런 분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게 교회가 부흥되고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이 집이 막 몇 개 뭐 사지고 뭐 경제가 막 부흥되고 이게 중요한 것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의 영적인 거예요. 내 영혼이 살아야 돼요. 내 영적 상태가 진짜 행복해야 돼요. 그러면 되어진다니까. 일단은 되어져요. 여러분 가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후대가 되어져요. 노력하지 않았는데 되어진다니까. 사람들은 뭔가 해야 되는 줄 알아. 그거요, 위험합니다. 실컷 하고 나중에 병들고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신 걸 못 보면 안 돼요. 명심하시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깨달은 거예요. 세 번째 뭘 깨달았습니까? 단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오로지 여러분이 가장 먼저 얻어야 될 영적인 축복, 영적인 힘, 영적 서밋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위해서 아브라함은 단을 만든 거예요. 오늘 18절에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더라 그랬잖아요. 단을 쌓았다라 이 말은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됐다. 이제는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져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 이거 하니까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이제는 다 바꾼 거예요. 하나님 말씀 속으로 자기 인생을 들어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얻어야 될 힘, 영적인 힘, 이거 먼저 누려야 돼요. 기도할 때 뭐느냐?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힘을 천만 배로 부어 주시옵소서. 마가의 다락방에 역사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내 영혼에 가득히 임하여 주옵소서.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그 기도는 뭔지 아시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충만한 상태를 말해요. 다른 게 필요 없어요. 다른 게 뭘 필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면 끝나는 거지. 내가 성령 충만하면 끝나는 거예요. 공부한 렘넌트들이 다른 힘이 필요하게 한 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힘이 있으면 다 끝나는 겁니다. 시험을 잘 보고 안 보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영적인 힘이 있으면 역사하게 돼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우리가 실력도 있어야 되지만 진짜 영적 서밋 속에 들어가면요, 하나님 역사하게 돼 있습니다. 영적 서밋이 정상에 서지 않으면 사람 앞에서도 작아지고 어떤 일 앞에서도 작아지고 아무 일 못해요. 제가요, 조금 위에 있는 사람 만나보니까 내가 영적인 힘이 없을 때 만나면 내가 긴장이 되고 말이 내 표현이 안 나오더라고. 내가 돌아서서 그럴 때인가요? 내가 왜 그러냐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종 김기성 목사이냐. 내가 사람 앞에서 내가 왜 작아지냐. 말이 안 된다. 원인을 따져봤어요. 영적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외에 두려워하는 자 없게 해 주옵소서. 내가 오직 말씀 붙잡고 세상 정복하는 전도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두려울 게 없고 염려할 게 뭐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이 아브라함이 영적인 힘을 얻는 단을 쌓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다른 기도하지 마시고 영적 힘을 얻는 서밋 속으로 가는 기도의 단을 쌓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거 하면요 대성공이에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중요한 단을 쌓기 시작하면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기도하는 그 예배 기도는요, 그것도 단을 쌓는 거잖아요. 예배 드릴 때 쌓는 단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말씀을 성취시키는 응답 속으로 가는 기도가 됩니다. 꼭 명심해야 돼요. 그리고 평상시 내가 살아가잖아요. 평상시 내가 있는 자리, 내가 사는 곳에서 혼자 단을 쌓기 시작하면 현장 보는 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하는 그 눈을 내가 누리게 돼요. 체험하게 됩니다. 또 두세 사람이 함께 단을 쌓게 된다면 여러분 모든 흑암 세력 무너지게 되고요, 영적으로 죽어있는 현장을 살리게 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꼭 한번 여러분 응답 받아보세요. 예배 드릴 때, 예배 때 드리는 그 단, 예배 드릴 때 하는 그 기도, 말씀 성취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되고요. 혼자 하는 기도, 성령의 역사와 인도를 체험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두세 사람이 여러분 만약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현장에서 갖는다면 반드시 현장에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죽어있는 현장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돼요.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고 말씀드린 겁니다. 기도에 성공한 사람 중에서요, 한 사람만 예를 든다면 한나가 있습니다. 한나는 세 가지를 깨닫고 기도하면서 응답 누렸어요. 뭐랬습니까? 어떤 문제 와도 상관없다. 확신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기도하다가 한나가 깨달은 게 뭐냐면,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 아들을 주세요. 아들을 주시옵소서. 아들 못 낳는 여자로 발세받고 멸시받을 때 너무 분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다가 기도하다 기도가 깨달은 거예요. 기도가 잘못됐다는 거를. 그러면서 어느 날 본 거예요. 엘리 제사장을 보면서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나실인으로 드리겠습니다. 머리에 싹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오직 말씀 따라 사는 진짜 하나님의 종으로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때부터 기도가 바뀐 거예요. 당장 응답 왔죠.
이 한나가 기도하는데요, 두 번째 응답이 왔어요. 세계를 변화시키는 일이 생겼죠. 그게 뭔 일입니까? 사무엘, 아들 사무엘을 얻었어요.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최초 선지자잖아요. 기도한 대로 됐어요. 아들이. 그냥 선지자가 아닙니다. 미스바 운동을 했어요. 이스라엘을 회개시켜버렸어요. 나라를 바꿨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사무엘이 나중에 시대적인 종, 왕 다윗을 세웠어요. 야, 이런 겁니다. 작은 아무 힘없는 여자 한 사람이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사무엘과 다윗을 통하여 나라와 세계를 변화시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만큼 영적 서밋으로 들어가는 단을 쌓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그런 교회요. 여러분이 그 응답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지금부터 영적 서밋으로 가는 단을 쌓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 더 사랑과 얘기해 주세요. 진짜로 영적 서밋으로 가는 단을 쌓읍시다. 아멘. 예, 그것밖에 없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인생을 불신앙 버리는 기도가 시작되게 해주시고 언약 붙잡고 오늘을 성공시키는 기도의 단을 쌓게 해 주시옵시며 영적인 힘을 얻어 영적인 힘을 누리는 이 단을 쌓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축복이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축복이 부부가 누리게 해주시고 이 축복이 자녀에게 전달되게 해주시고 이 축복이 항상 내 있는 자리에서 누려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받았던 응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아브라함처럼 새로운 시작과 함께 세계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